타인의 말과 행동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말라. 남들의 말과 행동을 철저히 무시하라. 당신이 남들의 말과 행동에 의해 영향받고 살아간다면 당신은 행복하지 못하고 괴로울 것이다. 이제 그 틀에서 벗어나야 한다. 남들의 말과 행동에 의해 영향받지 말고 살아야 한다. 그러려면 남들의 말과 행동을 철저히 무시해야 한다. 남들의 말과 행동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앞으로는 철저히 무시하라. 이 말은 그 사람 자체를 인격적으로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니다. 당신의 마음이 그 사람의 말과 행동에 의해 영향받지 말라는 의미인 것이다. 이것을 잘 구분해서 이해해야 한다. 사람들은 타인의 말과 행동에 너무 영향을 받는다. 이것이 중생들의 습관이기 때문이다. 특히 다른 사람의 말을 그냥 덮어놓고 믿어버린다. 안 좋은 이야기일수록 더더욱 잘 믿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중생들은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것이다. 그러나 남들이 당신에게 최면을 걸어서 가스라이팅을 시키는 것이 아니다. 결국 당신이 남들의 말을 믿어서 가스라이팅을 당한 것뿐이다. 남들이 문제가 아니고 당신이 문제인 것이다. 그래서 당신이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다. 앞으로는 남들에 의해 조종당하지 말라. 남들의 말에 의해 가스라이팅 당하지 말고 살아가야 한다. 언제까지 남들의 말과 행동에 의해 영향받으면서 괴롭게 살아갈 것인가? 그런 삶은 그야말로 줄에 매달린 목각 인형과 같은 것이다. 타인의 말과 행위에 의해 영향받는 삶은 정말 피곤할 수밖에 없다. 가장 괴로운 삶인 것이다. 반드시 이 족쇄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다른 사람들의 비방과 칭찬에 흔들리지 말라.
다른 사람들의 말과 행위에 의해 내가 영향받지 않는 방법. 이것을 자세히 배우고 난 후에는 그걸 반복적으로 익혀야 한다. 가스라이팅 당하지 않는 방법은 무엇인가? 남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사는 방법은 무엇인가? 남들의 말을 덮어놓고 믿지 않으면 된다. 그러면 가스라이팅 당할 일은 없다. 그러나 위에서 말했듯이 남의 말을 덮어놓고 믿어대는 게 중생들의 뼈에 박힌 습관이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남들의 말이나 행위를 100% 믿지 말고 그의 말과 행동이 옳은지 틀린지를 따져보는 습관을 새로이 들여야 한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이 틀렸을 때는 철저히 무시하라. 무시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그 사람 자체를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의 잘못된 말과 행위를 무시하라는 얘기다. 잘못된 걸 왜 진지하게 받아들이냔 말이다. 무시하지 못하고 진지하게 받아들인 당신이 문제였던 것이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타인의 잘못된 말이나 행동 따위 철저히 무시하라. 무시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무시하면 당신은 괴롭지 않을 것이다. 무시하면 그 사람의 말로 인해 당신은 상처받지 않을 것이다. 잘못된 남들의 말과 행동을 철저히 무시하라. 무시해야 할 것은 무시해야 하는 것이다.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말라. 당신은 줏대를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살아가면 안 된다.
다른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영향받아 갈대처럼 흔들리면 안 되는 것이다. 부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라. 남들의 비방과 칭찬에 흔들리지 말라. 나의 가치는 남들의 평가와 남들의 생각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나는 언제나 그대로이다. 나의 가치는 남들의 평가와는 상관없이 언제나 그대로일 뿐이다. 남들이 나를 칭찬해서 나를 다이아몬드라고 한들 나는 다이아몬드가 아니다. 남들이 나를 비방해서 나를 똥이라고 한들 나는 똥이 아니다. 나는 그저 나일 뿐이다. 남들의 말이나 행위에 의해 나의 가치가 정해지는 것이 아니다. 이런 흔들리지 않는 자신만의 줏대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 그래야 살아가면서 접하게 되는 수많은 관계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 악플로 인해 큰 괴로움을 겪는 사람들도 많고 극단적인 결정을 내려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도 역시 있다. 이런 것이 바로 타인의 말과 행위에 영향받아서 생기는 괴로움인 것이다. 이렇게 남들의 말과 행위에 의해 내 마음이 휘둘리면 괴로울 수밖에 없다. 남들에 의해 영향받는 것도 내 탓이고 남들에 의해 영향 안 받는 것도 내 하기 나름이다. 그러므로 자신의 마음을 잘 컨트롤해야 한다. 이것이 핵심이다. 그대 자신을 그 어떤 악플에도 영향받지 않게끔 만들라. 그렇게 만들 수 있다. 무시하면 된다. 악플 따위 무시하라. 잘못된 것에 가치를 두지 말라.
그럼 아무렇지 않게 된다. 악플 따위를 뭘 그렇게 진지하게 여기냔 말이다. 그냥 무시하면 되는 걸. 다음에 부처님 말씀이 당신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말을 안 하면 말을 안 한다고 욕을 하고, 말을 많이 하면 말을 많이 한다고 욕을 하고, 말을 적당히 해도 욕을 하니 이 세상에서 욕을 먹지 않는 사람은 없느니라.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아무리 정직하게 올바로 잘 살아도 욕하는 놈은 꼭 있다는 말씀이다. 당신이 아무리 죄가 없고 바르게 행동하더라도 사람들은 꼬투리를 잡아 당신을 욕할 것이다. 그럴 때 당신은 철저히 무시해야 한다. 남들의 잘못된 말과 행동 따위 철저히 무시하라. 남들의 악플이나 악평에 영향받아 괴로워한다면 당신은 멍청한 것이다. 왜 쓸데없이 괴로움을 겪는가? 바보라서 그런 것이다. 이제는 바보짓을 멈출 때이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다. 오로지 욕만 먹는 사람도 없고 오로지 칭찬만 받는 사람도 없으니 과거에도 없었고 미래에도 없을 것이며 현재에도 없느니라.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통찰이다. 과거, 현재, 미래를 모두 다 내다보시는 부처님의 말씀이다. 당신이 아무리 죄가 없이 선량하게 잘 살아도 당신을 욕하는 사람은 꼭 있다는 얘기다.
이런 사실을 명심하고 남들의 비방과 욕설에 흔들리지 말고 그런 것들에 영향받아 괴로워하지 말고 언제나 마음의 고요를 유지한 채 평화롭게 살아가야 한다. 물론 내가 잘못했다면 실수를 인정하고 남들의 욕설을 인내해야 한다. 오늘부터는 남들의 말과 행동에 영향받아 괴로워하는 바보 같은 습관에서 벗어나자. 자신의 마음을 흔들리지 않게 잘 관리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수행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부처님 가르침을 널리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곳은 불교 전문 채널 괴로움은 허구다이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